굽타티비 반갑습니다. 7월 26일 오늘 특별 게스트 두 분을 모시고 현재 시간이 8시 25분이다. 오늘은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갈 수 있는 그런 데라 가지고 굽타 얼굴을 못 보여드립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가다가 팍 꺼질 수가 있다 지금.
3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약 300m 전방 좌회전 전용 차선.
가다가 팍 꺼질 수가 있어. 지금 왜 그러냐 하면은 왜 그렇겠노? 날이 더웠어. 그렇다. 날이 더워서. 화면 좋다. 색깔 좋고. 여기는 프라자 하카타입니다. 어제의 그 내상은 다 잊었다. 하루가 지나면 다 잊으세요. 오늘은 새로운 오늘이 시작됩니다. 어제 족같은 일은 잊고 새롭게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요 피닉스들
좌회전입니다.
둘이라서 별 뭐 잔소리나 신경 쓸 게 없습니다. 뭐 연기 뭐 많이 나는데 이런 놈들은 바로 잡히가, 이 경찰 잡히자. 임마는 운행 정지다. 좆된다. 저런 놈이 잘 없는데 오늘은 새로운 하루를 새롭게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고 26분이 정확한 칼 같은 번개콜, 칼 같은 번개콜 되겠습니다. 30분까지 접선을 하기로 해서 30분에 굽타랑 번개콜 접선을 원행이 하기로 했는데 미리 나와 있지 않는다. 바로 가쁩니다. 기다리고 이런 건 없다.
400m 앞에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굽타랑 접선 약속을 했다. 몇 분까지 나오세요 라고 했는데 도착했을 때 없으면 바로 집으로 <laughs> 가야지. 도착했을 때 없다. 그럼 바로 가쁩니다. 기다리고 이런 건 없다. 기다리고 이런 건 없습니다. 뭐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굽타랑 약속을 했을 때는 굽타랑 모닝 가기로 약속을 하신 분들은 각별히 유의를 하십시오. 자신이 없으면 약속을 하지 마. 몇 시까지 나와서 기다리는 것도 그거 못하는데 무슨 인생이 뭐가 되겠어. 굽타의 철학은 항상 그렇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와, 이석은 줄 알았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그런 간단한 약속도 지키지 못하는, 그런 간단한 약속도 지키지 못하는 인간이 뭘 할 수 있겠냐 말이야, 인생에서. 그거는 집에 가서 그냥 발 닦고 쉬어라. 라면이나 끓여 먹어라. 다른 사람의 민폐를 주지 마라 말이야. 다른 사람 힘들게 하지 말고, 부모, 형제, 마누라, 자식들까지 힘들게 하지 말고. 아, 기다리고 있네. 역시 이 새끼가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역시 기다리고 있구나. 역시 기본이, 이런 피닉스들은 기본이 딱 돼 있단 말이야.
이거 괜찮겠냐? 아니 비가 또 안 그래가지고.
아, 빨리 다니죠. 빨리 다니죠. 뭘 그리 고민했노?
아니요, 괜찮아요.
무슨 고민을 했노?
아니, 아니요.
무슨 고민했습니까?
무슨 고민을 하다니요.
뭐 빨리 안 타고 뭐 둘이서 무슨 <laughs>
아니. 저 뒤에 있는 마세라티인가 해가지고 제가. <laughs>
음료수 하나 샀습니까?
예. 전 이게 맛있더라고요.
토스트를 안 샀노 왜?
아, 난 형 안 먹는 줄 알고 아침.
샌드위치 왜 안 샀어? 샌드위치를 사가지고 이 사람아, 샌드위치를 사줘야 될까요? 아침 배가 고픈데.
가면 편의점 있겠죠.
우리는 밥을 안 먹을 건데. <laughs>
그렇긴 하죠.
우리는 밥을 안 먹기 때문에 내가 얘기한 그대로지 않습니까? 이 정상적인 아주 아주 정상적인 분들은 미리 나와서 기다리고 있다. 만약 내가 도착했는데 없을 때 바로 가뿐다. 내 혼자서 <laughs> 도착했는데 내가
아, 오늘 귀국하려 그랬는데 오늘 알았어요, 몰랐어요? 이소마루 오는지.
뭐라,
내가 카톡에서 알았죠.
아니 전혀 관심도 없다.
전혀 몰랐죠.
이소마루가 오든가 말든가 뭐 그 새끼야.
왜냐면 어제 내가
무지개님, 아, 무지개님 인사 좀 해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무지개입니다.
무지개님, 굽타TV 무지개님이 출연해 주셨습니다. 야, 우리의 호프 무지개님. 뒤에 분은 어찌 됩니까? 닉네임이 대상언님.
우리 상어, 대상어라고.
야, 대상.
대상언니가 무지개님, 여 병아리들이 알기 때문에 내가 데리고 가는 거다. 안 그랬으면 내 혼자 갈라 했는데, 내 혼자 굽타 혼자 갈라 했는데 마침 연락이 와서
저는 오늘 원래 귀국하려 그랬는데 이 뒤에 동생이 오늘 디스테이션이 30주년 어제부터 내일까지 대이벤트라고 하고 오늘 또 이소마루까지 온다 그래서.
정보력이 좀 있네. 병아리들이 정보력이 좀 있네.
예.
병아리들이 <laughs> 정보력이.
근데 어제 굽타티비 봤는데 아 26일 이벤트도 없고 갈 데도 없는데 딱 이러시더라고. 내가 이소마루 오는데 갑니까 하고서 제가
네가 이소마루 얘기를 안 했다. 톡을 확인해라. 이소마루 얘기를 안 했다고.
아니야 했어. 이소마루 온다는데 간다는
얘기해라. 이소마루 얘기를 안 했다. 분명히 안 했다. 안 했고 나는 디스테이스 가야 666 가야 되는데, 아, 이소마루 얘기했나?
봐봐봐.
나는 이소마루 얘기는 나 못 들었고 666을 내가 가야 되는데 혼자서 갈라 엄두가 안 나서 아, 디스테이션이나 가야 되겠다. 혼자 한 40분만 하면 가니까 내비게이션 와 계시노. 40분만 하면 가니까 디스테이션에서 가자. 혼자 그 뭐 한 3, 40분 걸리니까 그 정도 뭐 디스테이션 정도 같으면 놀만 하겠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의 그 왈왈이 무지개님께서 야, 또 귀신같이 또 그걸 캐치하고 아니고도 마음을 또 캐치하고 딱 톡을 원래 톡 좀 이런 사이가 아니다.
<laughs> 잘 안 하는데
<laughs> 우리가 톡을 하고 뭐 연락을 해가지고 형님 식사를 하셨습니까 이런 사이가 아니다. 그 오락실 가서 만나면 또 좋아가지고 또 인사도 하고 하는 사이인데, 이 집 상당히 괜찮거든. 근데 이 집은 병아리 들어가면 놀래가지고 오락을 못 한다. 오락을 못. 사람 존나, 사람이라다. 기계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락실 두 개를 그냥 붙인 것처럼 그렇거든. 기계가 한 1800대 4개야. 거의 후쿠오카에서는 최대 매장이다 여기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오락실 두 개를 붙인 거 있지. 두 개를 붙인 거. 두 개를 한 개로 붙인 거란 말이야. 혼때는 해봤자 1600대, 1500대, 1600대 밖에 안 돼. 여기는 한 1800대 정도 될 것 같다. 내가 알고 있기로는 7이 14, 8이 16, 1800대, 900대, 700대 있거든. 와, 크더라.
아니야, 파친코가 1100대인가 그렇지 어제 보니까.
1100개가 있더나.
그 슬롯이 670대인가. 와,
그랬구나. 하여튼 뭐 어마무시하게 크다. 오락실이 분 잡아가지고 뼈가리 들어가면 놀래가지고 정신이 없어갖고 오락 못한다.
젠트급이네 젠트급. 어제 구호를 엄청 풀어줬더라고.
어디에?
여기에 만매가 몇 대야 어제?
어디?
지금 디스테이션에.
아, 맞나?
와, 살벌하더라고. 5대 가지고 나머지가 이겼고 만매가 한 7, 8대 나온 거 같아.
진짜야? 이 집에 오키도키도 좀 잘 되거든. 이 집에 한국 사람 위해서 오키도키도 좀 잘 돼. 오키도키 매니아들이 졸라 많다고 많고 슬롯도 꽤 많고 구슬은 사람이 별로 없다 사실은. 그러니까 구슬은 어디 가도 사람이 없다. 뭐 구슬은 지하물이 뭐 프라자 하카다 빼고는 <laughs> 프라자 프라자 하카다하고 프라자 혼대 빼고는 구슬 돌리는 일본인이 없다 보면 된다.
맞아요. <laughs> 맞아.
외곽 쪽에서는 거의 구슬은 거의 죽었다 보면 된다. 38분 괜찮겠습니까? 천천히 가면 됩니다.
뭐 9시부터 추첨이 그러니까. 이게 라인 추첨이 아니었으면 7시 가서 대기 타야 되니까 아마 못 간다고 봐야죠.
라인 깔려 있습니까?
아, 당연히 기본.
라인 아, 있습니까?
네, 깔려있죠.
뒤에 분은 일본말도 잘하고 하시기 때문에.
또 아니 라인 또 <laughs> 병아리도 주둥이가 라인이 없습니다. <laughs> 족같은 소리 나와가지고.
그럼 가지 마이소.
야이 씨발놈아, 일본 다니지 10년 됐는데 라인도 없나?
<laughs>
내가 또 그런 잔소리까지 또 해야 돼. 라인 깔아줘야 내가 씨발 깔아주고 또 뭐 사진 찍어 등록해주고 개지랄 또 떨어야 되겠다. 내가 그런 거 또 친절하게, 아이 굽타님 친절하게 해줘. 내가 그런 거 친절할 것 같으면 씨발놈아 호텔 일하지 족반다고 내가 <laughs> 유튜브를 하겠나. 나는 그런 친절한 사람이 아니다. 그런 거는 알아서 다 좀, 아니 뭐 진짜 뭐 된지 1, 2년 오락실 다닌 지 1, 2년 된 사람이 뭐 안 깔려 있는 거 그런 건데 이해를 해주겠는데 10년 지났는데 라인 등록도 못한다. 이거는 그냥 오락을 하지 마라. 오락을 왜 해? 그냥 씨발 그 쇼핑을 하고 하든지 그냥 후쿠오카 타워에 그냥 구경 갔다 집에 가. 그냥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대상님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시대가 변했는데.
기본이 안 돼 있는데 무슨 씨발 그 일본 10년 된 기가 라인도 없다 하면 그걸 무슨 씨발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콤파스랑
그래, 나도 저번에 여기 버스 타고 가면서 콤파스 나도 이제 일본 계정으로 돼 있으니까 그 어플 그래 일본 계정으로 돼 있어 콤파스 깔아가지고 가니까 또 쉽더라고
아까
아이 장난이다 그냥.
또.
나는 뭐 콤파스 깔아 그런 집에는 안 가기 때문에 <laughs> 내가 그런데 뭐 그런데 그러니까 그 얼마나 수상한 새끼들이고 타마야라는 그 더러운 새끼들이 얼마나 수상한 새끼들이냐.
타마야 타마야 <laughs> 본점. 음,
다른 집 전부 다른 타마야 전부 라인 하는데 그 새끼들만 그걸 하는 이유가 뭐겠노?
음,
확실히 굽타는 임마 우리 엄마도 임마 내인데 이상한 소리 하면 의심을 한단 말이야. 그 존나 의심가는 <laughs> 행동이거든 그런 거 자체가. 아니 다른 타마야가 전부 다 그걸 깔아 콤파스를 깔아서 한다 하면은 이해를 할 수 있어.
음.
근데 왜 그 집만 그 족 같은 걸 깔아가지고 이 개새끼야 한국 사람 불편하고로 뭔가 개 족 같은 사소한 거지만은 그 별 그 아니라 생각하지만은 그 억수로 그 민감한 거거든 한국 사람들한테는. 한국 사람 오라고 광고 그마에 쳐 해놨으면 이 씨발놈아 카카오톡을 깔아가 카카오톡을 깔아가지고 줄을 서게 만들던가 이 병신 같은 새끼들.
뭐가 앞뒤가 얘기가 안 맞잖아. 여자들하고 뭐 얘기하다 보면 앞뒤가 안 맞는 년들이 있거든. 개소리 하는 년들. 남자도 마찬가지고 뭐 앞뒤가 안 맞는 거야. 그 자체가. 한국 사람 오라고 그마이 선전하고 개 족같은 한국말로 막 개지랄 떨다가 갑자기 씨발 거 저는 한국말을 못해요. 뭐 물어보면 무조건 모른다 해본다. 한국말 하는 직원을 불러주세요 이래 없다 해본다. 있는 거 알고 있는데, 있는 걸 알고 있는데도 없다 해본다니까. 그런 새끼들이야, 그런 새끼들.
내가 타마야 잘 안 가는데 요 근래 몇 번 갔는데 진짜 옛날에 비하면 옛날에는 구슬을 가서 눌러보면 일주일 동안 0000 아다리 000 이랬는데 요즘은 한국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진짜.
나온다. 엄청나게 간다.
하물며 요즘 페이스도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전에 코로나 끝나고 막 우리가 막 할 때 그때 또 잠깐 왔다가 또 쪽팔리고 안 오더니 요즘에는 왜 그리 한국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
맞다, 맞다. 새로운 빠찐거 인구들이 계속 젊은 아들이 늘어난다, 이거. 30대들이 이제 이거거든. 전에 이야기했지만은. 20대 후반, 30대 초반 아들이 이제 일본 놀러, 빠찡코 하러 오는 게 일본 놀러와, 놀러 관광 와가지고, 빠찡코도 이거 뭐지? 한번 싶어, 한번 들어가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건가 싶어 돈 넣었어. 1,000원짜리를, 10,000원짜리를 안 넣는다. 10,000원짜리, 그 기계에 10,000원짜리를 넣는 거 카드 상상을 못 하거든. 1,000원짜리 넣다가 알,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래 하다가 알이 한 개 탁 들어가 아다리 되거든. 그래, 한 2만 발 나왔어. 2만 발 나왔다. 그래, 이거 나왔네. 이거. 아, 이거 설마 돈으로 바꿔줘? 이거 설마 돈으로 바꿔주는 거야? 제가 저끼리 막 여자, 여자 막 하다 <laughs> 다 갔는데 돈을 8만 원을 주네. 8만 원을 지금 2박 3일 놀러 온 경비가 촌 경비가 씨발 그 3만 원밖에 안 되는데, <laughs> 촌 같은 거 1,000원짜리 한 개 넣고 이지랄 하다가 8만 원을. 그래가 빠지고 중독이 된다 이거. 그래가 빠지 시작한다 그런 아들이. 그런 부분입니다. 자세한 뭐 그런 거까지 내가 뭐 그 젊은 층이 계속 유입되기 때문에.
아, 그리고 내 생각에는 요즘 20대가 도박을 엄청 하잖아요.
그렇지.
인터넷 무슨 뭐 카지노나 아니면 뭐 코인도 어쨌든 일종의 도박이니까.
그렇지.
그거에 비하면 이건 어떻게 보면 도박도 아니잖아.
그래, 맞지. 이건
우리는 옛날에는 사실 나도 처음 할 땐 빠친코 도박 아니야 이랬는데 우리는 지금 뭐 오락처럼 하지만은 요즘 20대들이 도박을 더 많이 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
그래.
중학생도 하는데 뭐.
노름쟁이들 막 우리 한국 사람들 뭐 중국 다음으로 노름쟁이들이 타고났어.
예.
이거는 뭐 이유가 없어. 다만 도박 마음 놓고 도박할 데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 빠찡코라는 이 도박이, 빠찡코는 이 뭐 저 도박이 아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도박이다 도박.
음.
그럴 수도 있다. 1엔짜리는 도박이 아니다고 봐도 되는데 4엔짜리 도박이다. 아주 건전한 그 지구상에 있는 모든 도박 중에 제일 건전하다 보면 된다. <laughs> 어찌됐든 간에 지구상에 있는 도박 중에 그나마 제일 건전하다. 놀기 좋고 그런 도박입니다. 그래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여기 이 업장에 <laughs> 내가 어제 이 구글 맵으로 이 업장을 딱 들어가 봤는데, 아, 가게 평가는 어떤가 댓글을 딱 봤더니 우리 굽타상아님 댓글이 1바다로 딱 올라와 있더라고. 근데 그게 2년 전에 쓴 건데도 아직 그 1번에 딱 올라와 있더라고 그게.
그러지. 내가 별 3개 줬거든. 별 3개가 잘 없다. 야, 임마. 굽타가 별 3개, 굽타가 별 3개 줬다는 거는 그건 어마무시한 오락실이야.
야, 아니 그때부터도 이 집에 다녔다는 거 아니야.
전부 한 개 아니면 두 개야. 그럴래 그 집 가서 돈을 좀 땄거든. <laughs>
대단하신 분입니다 역시. 와.
그러니까 거리 있어서 한국 사람 거의 없지 싶은데.
한국 사람이 갈 수가 없는데 <laughs> 갈 수가 너가 가고 싶대도 갈 수가 없다. 버스 타고 씨발 한 50분 걸리는데 여기서 하카타에서 길도 험하고. 그러니까 너희들 프라자 하카타 가라 그냥. 막 더 이상 내 뭐 골 아픈 얘기 하고 싶지도 않고. 이런 외곽 오락실 있잖아. 이 디스테이션 중에 이 집이 제일 손님이 많거든. 일단 이런 외곽 오락실은 이제 또 한동안 잠기다가 야 우리 이제 망하는 더 이상 망해서는 안 된다. 저 회장이 야 임마 영업 전략을 다시 구축해. 아니 망했다. 사람이 야 기계 임마 1800대 2000대 있는데 500명 오락한다 생각해봐라. 썰렁하게 막 아무도 없다 생각하고 500명 있어도 아무도 없다 생각, 망했다 생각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회장이 야 영업 전략을 다시 작업해라 이런 뭐 주문이 들어왔겠지. 그러니까 이제 좀 풀어놓는 거야. 이런 행사가 있고 이래 할 때는.
디스테이션도 상호야 전국 매장 아니야?
예.
그지?
돈이 많은데 후쿠오카에 다 망했다. 근데 후쿠오카에서 왜 망하는지 설명해 줄까?
그러니까.
후쿠오카의 지하머리 1, 2, 3 씨발 뭐 무슨 그룹이고 다이남 그룹이고 마루안 전국 1등 개지랄 아무리 와도 프라자한테는 안 된다.
<laughs> 프라자한테는.
프라자 때문이다 이 모든 게.
오사카에선 잘 나가는데. <laughs>
<laughs> 그럼.
오사카 도쿄에서는 프라자는 요 큐슈 프라자는 큐슈가 아니고 요 후쿠오카만 있거든.
예, 잘 나가는데. 예.
프라자가 완전 개 족밥 매장이야. 알고 봤을 때는 저 뭐 사가 쪽만 가도 없다. 프라자는 딱 프라자는 이 후쿠오카만 딱 있다.
서열로 따지면,
제일 멀리 있는 데가 저 고가 프라자 정도 될 게야. 고가 문화가다 가는 중간에.
완전 개 족밥 매장인데 프라자 하카다 저거 한 개로 그냥 그 다른 내가 봤을 때 저 프라자 하카다 저거 한 개로 다른 집 오락실 뭐 1000대짜리 한 5개 정도 10개 정도 잡아먹을게. 내가 봤을 때는 그 정도로 프라자 하카다가 있기 때문에 1, 2, 3 그 망하는 꼬라지 봤지? 지금 개 폭망해가지고 자그라 한 15명 있고 1엔짜리 한 30명, 4엔 한 20명 정도 있다. 처음 오픈했을 때는 막 돈 있으니까 어마무시하게 풀었지. 처음 오픈했을 때 갔나? 처음 오픈했을 때 가봤나?
나중에 가봤어요.
처음 오픈했을 때는 그 완 전쟁이다, 전쟁. 하루에 3,000명씩 5,000명씩 왔거든. 전국에서 뽑아물기라고 많이 왔다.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 그때는 그때 연예인들 진짜 많이 왔다. 진짜 많이 나왔거든. 세상에 세상에 이래 와 오락실에 이래 나오나 할 정도로 진짜 그때 많이 나왔다. 근데 그게 딱 그게 어느 정도냐면 그게 딱 세 달을 못 가더라. 그게 세 달을 못 가더라니까. 근데 문화가타처럼 처음 오픈했을 때 문화가타 이또 페이스 있지. 페이스 그룹이 돈이 많거든.
응.
페이스 그룹이 돈이 좀 있어.
그죠.
페이스 그룹이 돈이 좀 있는데 그나마 페이스 그룹 돈이 좀 있는데 그러니까 지하물이 뭐 저 전국 1등 매장 뭐 1등 그런 아들 와도 프라자 때문에 안 된다. 프라자 때문에.
딸랑 하나 갖다 놓고서는 안 돼.